당진문화재단이 십 주년을 맞이하였습니다. 당진 생활문화예술제도 십 주년을 맞이하였는데요. 재단의 출범과 이후 같이 성장한 사업이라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당진문화재단 당진문예의전당 프로젝트명은 문화로 함께 빛나다입니다. 십 회를 맞이한 생활문화예술제 컨셉도 열 번째 함께 빛나는 우리라고 설정하였는데요. 오월 아주 큰 행사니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월 가정의 날을 맞이하였는데요. 그동안 코로나 기간으로 비대면으로 진행했던 생활문화예술제를 온전히 다 대면 공연과 전시와 체험으로 준비하였습니다. 총 육십칠 개 단체로 구성하였습니다. 공연팀, 전시팀, 체험팀, 마켓팀, 먹거리까지 있는 푸드트럭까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. 가족 모두 손잡고 꼭 참여하시기 바랍니다. 이천이십삼 년 당진문화재단은 십 주년을 맞이하였습니다. 십 주년을 미리 축하하듯 하듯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문체부 장관상 최우수 기관상을 받았는데요. 그만큼 축하하는 자리로 생활문화예술제를 더욱더 풍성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. 올해는 지난해와 조금 달라진 점이 있다면요. 십 주년을 맞이하면서 공연팀이 대공연장에서 화려하게 문을 엽니다. 당진문화재단에서 생활문화예술제는 조금 더 특별합니다. 많은 재단들이 어, 문화진흥과 육성에 대한 사업들이 중심되어 있다면 당진은 당진 시민을 위한 축제와 페스티벌을 중심으로 하고 있습니다. 이것에 기반하여 당진 시민들이 당진 문화를 이끌어 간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. 당진 시민들과 함께하는 문화, 문화로 함께 가는 당진, 우리 모두가 함께하는 시간이길 바라겠습니다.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. 모두 놀러와 주세요.